마음속에 풀리지 않는 문제들에 대하여 인내를 가지라. 문제 그 자체를 사랑하라. 지금 당장 해답을 얻으려 하지 말라. 그건 지금 당장 주어질 순 없으니까. 중요한 건 모든 것을 살아보는 것이다. 지금 그 문제들을 살라. 그러면 언젠가 먼 미래에 자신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삶이 너에게 해답을 가져다 줄 테니까. 안녕하세요. 당신에게 보내는 안부편지 그대에게 말해요의 윤채연입니다. 풍성한 한가위 잘 보내셨나요? 이번 추석 명절은 예년과는 다르게 대면으로 가족들을 만날 수 있어서 온기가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날씨도 청명해서 연휴 보내기도 적당했고요. 조급함이 당연한 것처럼 되어버린 이 시대에 릴케의 시로 잠시 마음의 안정을 찾아봅니다. 어느 날 시인 릴케에게 젊은 시인이 찾아와 자신의 작품을 평가해달라고 부탁하자 릴케는 조급함을 버리라고 충고했다고 하네요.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을 살아보라는 시구가 마음에 와 닿습니다. 조급함이 때로는 적극성의 원동력이 될지는 모르지만 지금 현재를 살아보라는 릴케의 그 말에 기대어 오늘도 그대에게 안부편지를 전합니다. 굿모닝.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도 무사히 한가위를 잘 보냈고 희미했지만 100년 만에 완벽하게 떠올랐다는 보름달 달맞이도 살짝 맛보았네요. 이번 명절 연휴 기간에는 제가 지치거나 힘들지 않을 만큼의 수고로 가족들에게 잠시 맛난 음식과 평온한 시간을 선물했고 그런 제 자신의 쉼을 위해 연휴에는 무수골이랑 경춘선 숲길, 우이천 등을 걷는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천천히 걸으며 우리 주변의 다양한 관계에 대해 생각했던 것 같아요. 잘 살펴보면 우리의 삶은 늘 사람과 부대낌의 연속이고 그 관계의 유연함은 서로를 향한 따뜻한 틈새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가족이라고 해도 나와 구성원들은 엄밀히 말하자면 타인이기에 이따금 불가해한 남편과 아내 그리고 행복과 번뇌의 근원이 되는 가족 구성원들이 제각각 내는 목소리에 민감해지곤 합니다. 그런가 하면 가족이라서 상대방의 목소리와 표정 그리고 심경을 헤아리는 해석 노동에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란 쉬운 일이 아니어서 예민해지기도 하지요. 명절 전후에는 그래서 특히 가족 구성원들 간에도 배려의 마음이 필요한 것 같아요. 어른들은 어른들대로 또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기쁘고 슬프고 불안하고 염려하는 나름대로의 복잡한 정서작용으로 내면이 흔들릴 수 있으니까요. 가을을 알리는 9월이 시작됐는가 싶었는데 어느새 열흘이 훌쩍 지나고 귀뚜라미 소리가 들려옵니다. 정말 시간은 바람보다 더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머지않아 가을도 순조롭게 깊어가겠지요. 청춘에서 아득히 멀어지는 것 같아 헐거운 웃음이 자주 삐져나오지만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이고 지금은 이 순간을 우리 함께 살아갈 수 있으니 행복한 일입니다. 오늘 이렇게 살아서 우리가 안부를 나눌 수 있으니까요. 한 주일도 평화의 바람과 함께 하시길요. 안녕.
높은 가지를 흔드는 매미 소리에 묻혀 내 울음소리는 아직 노래가 아니요. 풀잎 없고 이슬 한 방울 내리지 않는 지하도 콘크리트 벽 좁은 틈에서 숨 막힐 듯 토하는 울음, 그러나 나 여기 살아있어. 귀뚜루루루 귀뚜루루루 보내는 내 타전 소리가 누구의 마음 하나 울릴 수 있을까? 누구의 가슴 위로 실려갈 수 있을까? 지금은 내 밑대가 하늘을 찌르는 시절, 그 소리 거치고 맑은 가을 하늘이 어린 풀숲 위에 내려와 뒤척이고 계단을 타고 이 땅 밑까지 내려오는 날, 발길에 눌려오는 내 울음소리, 그러나 나 여기 살아있어. 귀뚜루루루 귀뚜루루루 보내는 내 타전 소리가 누구의 마음 하나 울릴 수 있을까? 누구의 가슴 위로 실려갈 수 있을까?
누구의 마음 하나 울릴 수 있을까? 누구의 가슴 위로 실려 갈 수 있을까?
네, 방금 들으신 노래는 가수 안치환이 부른 귀뚜라미였습니다. 제목만 들어도 이 가을에 잘 어울리는 노래 같아요. 높은 가지를 흔드는 매미소리에 묻혀 내 울음소리는 아직 노래가 아니요. 풀잎 없고 이슬 한 방울 내리지 않는 지하도 콘크리트 벽 좁은 틈에서 숨막힐 듯 토하는 울음. 나 여기 있소. 네, 나희덕 시인의 시에 곡을 붙여 안치환이 부른 노래인데 이 시대 어두운 곳에서 힘겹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이들에게 삶의 희망을 주는 것 같고 서정적인 정서가 묻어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 평소 우리가 자주 듣는 말 중에 경험이 가장 훌륭한 스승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마도 인내와 경험을 쌓으면 모든 문제들이 해결된다는 의미겠지요. 우리 인생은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보는 것이라는 시인 릴케의 충고를 통해 가까이 있는 문제와 부딪혀서 경험하다 보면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이번 한 주일도 우리 주변의 문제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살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윤채원, 녹음 편집 락피디, 제작에는 은행나루 마을 방송국이었습니다.